레드툼, 빨갱이 무덤이라는 부제를 가진 영화가 오는 9월 개봉합니다. 보도연맹 학살 사건을 다룬 이 다큐멘터리 영화가 제작되기까지 10년이 걸렸다고 하는데요. 오늘 취재진을 만난 구자환 감독은 인터뷰를 마치고 잡혀들어갈 각오로 만들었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조아라 기자가 구자환 감독을 만나봤습니다.
이제 제작을 거의 마무리하고 이제 주위에 있는 친구들한테 좀 보여줬는데 제목 바꿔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세다. 빨갱이 무덤 가지고는 안 된다. 빨갱이 달린데 누가 보겠느냐고 바꿔라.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들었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저도 정말 이 빨갱이 무덤이란 이 제목을 바꾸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궁리를 하다 하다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제 영어를 좀 살짝 한번 바꿔보자 해가지고 그 만들어낸 게 이제 그 레드 툼인데, tomb이란 이 용어 자체가 또 틀렸다고 지적이 막 들어와요. 그러니까 저도 영어 사전을 찾아봤죠. 그러니까 좀 찾아보니까 이 tomb이란 용어가 그 옛날에 그 왕족이나 귀족들의 거대한 무덤들을 tomb이라고 그러고, 일반적인 무덤은 slave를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 있었는데 그거 제가 못 받아들였던 거죠. 저한테는 돌아가신 분들이 그 왕족이나 귀족보다 더 중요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못 받아들였던 거죠.
거의 뭐 그 당시만 해도 자료를 찾는 게 많이 힘들었고요. 노무현 정부 당시에 진실화해위원회가 활동을 했었고요. 그 이후로는 어느 정도 기록이 조금 정립되고 사건 자체가 뭐 학자들마다 견해는 다르지만은 조금 정립됐어요. 정작 중요한 거는 당시 현장을 목격했던 분들, 피해를 당했던 유족분들의 진술은 이제 받기가 어려워졌다는 거죠. 시간이 많이 흘렀고 그분들도 이제 노쇠하거나 돌아가셨고, 이제 들어 살아 계시는 분들도 이제 기억을 좀 상실해버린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록을 가지고 영화를 만들 수는 있으되 현장에서 만드는 건 정말 힘이 될 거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가해자를 찾아내는 건 정말 하늘의 별 따기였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분은 가해자는 아니지만은 그 당시에 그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던 국민보도연맹들의 연맹원들의 그 모습들, 삶들, 그걸 일정적으로 받아내고 그분들이 어떻게 뭐 새벽에 몇 차례씩 끌려나왔다는 그런 진술들, 그리고 자기들은 누가 와서 사람 내놔라면 무조건 내줬다, 누군지도 몰랐다, 그런 증언까지 받았는데 이후에 그분이 자기가 한 이야기를 빼달라고 그랬어요. 겁이 났던 거죠. 그래서 그 장면도 결국은 삭제를 해버리는. 예. 하여튼 연좌제는 지금은 풀렸지만은 그분들은 이 연좌제에 묶여가지고 공부를 해도 소용이 없었던 거예요. 공무원이 될 수도 없었고 중요 요직에 갈 수도 없었고 그런 얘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삶은 완전히 그 자체에서 멈춘 거죠. 자기가 대한민국 사회에서 어느 정도 하고자 하는 욕망들, 나는 무엇을 하겠다는 그런 희망마저 모두 끊긴 상태에서 수면 아래에서 이제 빨갱이란 그 말을 듣지 않기 위해서 숨어서 지냈던 거죠. 이제 문제는 이 사건이 감추어져 있다는 것들은요, 이 사건이 똑같은 상황이 되면은 반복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현 시대에도 그 비슷한 유형과 모습만 다를 뿐이지 같이 이루어져 있다고 보거든요. 사회적 생명을 뺏고 있는 거죠, 정치적으로. 그래서 이 여론이 형성되고 이게 아마 전체 국민들이 가진 권력이 되어서 이 문제를 조금 감추려고 하거나 덮어두려고 하는 그 일정 부분의 세력에 대해서 압력을 가하는 진상규명을 다시 하고 철저하게 이 사실을 역사교과서에 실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권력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은 이념적인 용어가 아닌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념적인 용어가 아니라 어느 특정한 세력의 자기들의 기득권을 보호하기 위한, 그리고 예전에 이제 반공 논리에 접목을 시켜가지고 대한민국 사회가 아직은 반공 논리가 먹혀드는 사회니까 거기서 접목을 시켜가지고 자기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알고 있기는 이 빨갱이라는